자, 질문.
사백오십 번.
사백오십 번, 사십구 번 괜찮니?
네.
자, 오십 번 보겠습니다. 자, 구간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자, y는 에프엑스 그래프 오른쪽 그린 것 같을 때, 그 에프엑스 그래프는 어디 주어져 있고, 자, 문제가 뭐니? G 합성 에프엑스죠.
네.
그지? G 합성 에프엑스야. 자, 여러분들이 지금 합성을 지금 처음 듣는 게 아니니까, 자, 원리 설명하면서 빨리빨리 좀 지나갈게. 자, 마이너스 이 일이죠. 마이너스 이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아, 앞에 돼지들아, 좀 조용히 해. 알지?
잠깐만요. 이건 마이너스 일이에요, 선생님. 일이 아니라.
음. 자, 그 다음에 일하고 이, 마이너스 일이야? 이렇게.
네.
자, 그럼 에프엑스는 지금 어디서 불연속이죠?
영에서요.
영에서
자, 영에서 불연속이니?
네.
그제? 어, 어떤 이유로?
함수값이랑 극한값이 다른 함수값
어?
극한, 우극한값과 좌극한값
다른.
그렇지.
다르고.
우극한과 좌극한이 틀리니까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불연속이야. 원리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 자, 얘가 지금 y는 에프엑스입니다. 아, 물 안 떠나네. 자, 그럼 칠판 보자. 문제에서 G 합성 에프엑스래. 자, y는 자, G 합성 에프엑스가 응? G 합성 에프엑스가 자, 실수 전구간이니?
아니요. 이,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음, 아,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자, 얘가 자, 구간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에서 자, 연속이 되게 하랍니다. 그지? 그래프를 예전에 처음 풀 때는 선생님 그래프 다 그려가지고 다 확인을 시켜줬죠. 그지? 근데 오늘은 그렇게 풀지 않을 거야.
네.
수험 때문이잖아. 그지? 자, 그러면 G 합성 에프엑스가 지금 어차피 어디서 연속이면 될까? 영에서 연속이면 되겠지?
영에서요.
영에서.
그지? 어. 얘가 지금 영에서 연속이면 돼. 왜? 에프엑스가 영에서 불연속이니까요. 알겠니? 어. 근데 G하고 F가 자리가 바뀌면 또 틀려진다. 알겠어? 자, 그러면 얘가, 아, 우리는 X는 영에서 연속이면 됩니다. 그죠?
자, 여기까지 됐니? 그리고 지엑스는 물론 연속인 그래프여야 될 거야. 알겠어? 어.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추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러면 문제는 뭐냐? 잘 봐. <clears throat> 그럼 첫 번째, 연속의 정의에서 y는 g 합성 에프엑스라는 새로운 함수를 볼 때 모든 합성함수 문제는 이렇게 풀면 돼. 언더가 알겠니? 신경 쓰지 말고 여기 봐. 어. <clears throat> 자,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영으로 갈 때 우극한 g 합성 에프엑스죠. 여기까지.
네.
자, 그 다음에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좌극한 g 합성 에프엑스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 뭐까지 같아야 되지?
함수가.
어, g 합성 에프 영까지 같으면 되겠지?
영.
됐어요?
네.
어. 자, 근데 어, 얘를 한번 보자. 물론 주문을 하지만 얘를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영의 우극한이잖아. 영의 우극한이지. 어.
네.
자, 영의 우극한이니까 지금 어떻게 돼요? 어디로 가니?
증가하면서 일로 가요.
증가하면서 일로 갔지. 어디로?
증가하면서
증가하면서 일로 갔어. 됐니?
네.
증가하면서 일로 갔어. 그럼 이렇게 쓸 수 있지 않니? limit x가, 아, x가 가는 게 아니라 물론 에프엑스죠. 정확하게 이해하자. 에프엑스가 어디로 간다고?
일 좌극한.
일로 좌극한
일로 가는데 정확하게 어떻게?
증가하면서 좌극한.
증가하면서 일로 가니까 우극한 좌극한이야.
좌극한
좌극한 G 합성 에프엑스 이렇게 써도 괜찮니?
네.
됐어? 자, 그 다음에 자, 영의 좌극한 보겠습니다. 영의 좌극한, 자, 파란색 지금 화살표로 가는 거지. 자, 이때 에프엑스는 어디로 갔니?
감소함수 마이너스
감소하면서 어디로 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로 갔지? 그럼 마이너스 일이 우극한이야 좌극한이야?
우극한.
우극한이요.
아, 우극한. 감소하면서 마이너스 일로 갔으니까 G 합성 에프엑스 여기까지 됐어요.
네.
네. 물론 얘가 지금 일로 가고 얘가 어디로 가? 마이너스 일로 간다는 거 알아? 이렇게 표현을 이렇게 쓸게. 자, 그 다음에 지 에프 영인데 에프 영이 얼마니?
에프 영은 영이요.
영.
어, 그러니까 얘는 지 영이라 써도 상관없겠지.
네.
어. 여기까지 해서 자, 여기서 확인하고 그 다음에 그래프를 찾는 거야. 처음에 풀 때 여러분은 그래프를 다 대입해봤지만, 그제? 지금은 이제 수업 대비니까 졸리세요.
아니요.
음. 자, 그러면 결국 얘들아 어차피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이 말을 결국 우리가 추정할 수 있지. 어차피 얘가 연속이니까. 얘는 결국 뭐야? G 일이지. 그치?
네.
얘는 결국 G 뭐가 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지.
그리고 뭐까지? G 영까지.
영까지.
그럼 그래프 찾기 쉽죠. 끝났죠? 어. 자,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지엑스 그래프는 몇 번? 기역, 니은, 땡. 오케이? 왜 디귿이 안 되는지 알겠죠? 됐습니까? 이젠 이렇게 풀어야지. 자, 그 다음.
지엑스, 지엑스가 연속이어서 대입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죠. 연속이니까. 연속이 아니면 또 따져봐야 되죠. 자, 오십일 번, 오십이 번. 그래서 질문. 질문하세요.
오십이.
오십이 번. 자, 지우겠습니다.
네.
이 밑으로, 이, 이거, 이거, 이거 찍으니까 이제 필기 안 하는 거니?
음?
질문을 대하고.
쉽잖아.
그렇죠. 쉽죠. 자, 오십이 번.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두 함수입니다. 자, 다음 중 옳은 것처럼 F 합성 F, 뭐 F 합성 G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볼게요. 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어, 이라는 함수고요. x가 일일 때, 어, 마이너스 일일 때 일이 되고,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어, 영이 된다. 그 다음 gx. 자, 이거 좀 정리 좀 하자. x 플러스 일 분의 절대값 x 플러스 일이라고 돼 있죠. 그제? x 플러스 일 분의 절대값 x 플러스 일. x가 마이너스 일이 아닌 경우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제? 이대로 쓰면 안 되죠. 절대값 기호 벗겨야 되죠.
네.
자, 그 다음에 영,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자, gx 좀 정리해볼까?
네.
gx. 자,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일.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는 양수죠?
네.
그러니까 뭐가 돼? 일이 되는 거고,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어, 영이 되는 거고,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일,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자, 요 정도는 이제 문제 없습니다. 그제?
예.
동자 괜찮아?
네.
어. 절대값 기호 어려우면 저기 빨리 딴 데 가세요. 여기 있지 말고. <clears throat> 자, 기역하고 니은하고 지금 디귿이 나와야 돼. 기역 보시면 F 합성 에프엑스가 뭐라고 돼 있어? 자, y는 F 합성 에프엑스가
실수 집합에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음. 자, 실수 전체에서
합성이다.
연속.
자, 연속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어. 자, 에프엑스하고 지엑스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자, 마이너스 일 기준이니까 마이너스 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고, 어, 클 때니까 이렇게 그릴게요. 여기가 이입니다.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일, 어, 어, 마이너스 작을 때
일, 영,
마이너스 일이지.
이렇게 되겠죠, 그제? 이렇게 됩니다, 그죠?
어,
음. 여기가 x축이 되고,
아니, 아닌데.
자, 얘가 y는 에프엑스. 자, gx 그래프. 자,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얼마?
일이요.
일이요? 어.
하고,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이 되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빵꾸. 이렇게 되겠죠, 그제?
네.
빵꾸 잘못했나? 됐어요, 여기까지?
네.
음. 자, 기억 보겠습니다. F 합성 에프엑스, 그제? F 합성 에프엑스. 근데 에프엑스가 지금 어디서 불연속이죠? 잠깐, 에프엑스 잘못 그렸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에서
알려줘야지.
네.
어디서? 마이너스 일에서. 그지? 마이너스 일에서. 그럼 우리는 조사를 어디를 해보면 될까요?
마이너스 일에서,
그렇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곳. 알겠네?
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곳. 근데 얘들아, 잘 들어. 중요한 얘기인데 잘 들어봐. 자, y는 에프엑스가 어디서 불연속이라고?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어, x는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지.
네.
네.
오늘 할 얘기가 이거야. 오늘 하고 싶은 얘기가. 알겠어? 그러면 자, y는 f 합성 에프엑스가 자, 불연속 가능한, 불연속이 가능한 점은 어딜까? 그러니까 조사해야 될 부분이 어딜까? 연속, 불연속을 따져요. 우리가 조사해야 될 부분이 어디가 될까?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래. 근데 F 합성 에프엑스의 연속, 불연속을 따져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러분이 지금 x는 마이너스 일이라 대답했단 말이야. 거기만 조사하면 돼? 확실해? 확실합니까? 네? 확실하냐고. 틀렸지. 그래? 첫 번째는 어디 조사해야 돼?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그 다음 두 번째는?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그렇지. 에프엑스가 여기 아래 있잖아. 얘가 마이너스 일 되는 점도 조사해봐야지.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 되는 점에서도 뭘 해야 돼?
조사.
조사해봐야죠. 됐습니까? 어제 했던 거죠. 엊그저께. 자, 보겠습니다. 자, x는 마이너스 일에서 조사해보겠습니다. 자, 주머니 그리자. 자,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마이너스 일, F. 자, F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 얼마입니까? 빨리빨리 가자.
마이너스 일, 일, 이,
일, 이,
이죠? 그죠? 이가 됩니다. 이렇게 가고 있잖아.
네,
그지? 자, 그 다음 좌극한.
영.
영,
아, 이거부터 줘야 돼. 이죠?
네.
그러면 다시 또 F로 가야 돼. 이게 이의 우극한 좌극한이 아니지. 함수값 변화가 없으니까.
네. F 이.
그제? 치역의 변화가 다시 정의역 변화가 변화가 없으니까 정의역 변화가 없어. 그러니까 극한이 아니고 그냥 함수값 이가 되는 거죠. 에프 이가 얼마니?
이, 이, 영,
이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네,
이가 뭐 요쯤 있겠지 뭐. 상수함수 다 이잖아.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의 좌극한 얼마입니까? 좌극한
영,
영이죠.
네.
영이죠, 얘들아.
예,
그제? 자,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야. 치역의 변화가 없어. 그제? 함수값 변화가 없어. 얘는 마이 영으로 가까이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쭉 영으로 가잖아.
영,
그제? 그러면 함수값 에프 영 다시 지-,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이,
이.
됐어요.
네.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함수값 얼마입니까?
일.
일이죠.
네.
자, 그 다음에 다시 일 대입하면 이.
이.
예, 얘는 마이너스 일에서 뭡니까?
연속.
연속이 되는군요. 됐네?
네.
어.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 되는 곳. 근데 어, 이거는 여기서 조사할 필요가 없는 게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치역을 가져요, 안 가져요?
안 맞아요.
안 가져요.
안 가지니까 이거 조사할 필요 없겠죠. 그죠? 그러니까 기역은 맞습니다. 어제 마이너스에서 연속이니까 자, 이게 치수 전체에서 뭐야? 연속인 함수다. 됐네.
네.
자, 그 다음에 지우고 그 다음에 니은 갑니다. 됐습니까? 됐어, 여기까지? 어. 자, 이거 중요하다. 중요한 얘기야. 너희들은 이 지금 강의를 잘 들으세요. 여기서 듣고 집에 가서 또 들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집에 가서 생각 안 나는 거는 이걸 보면서 다시 또 되새김질 하라는 얘기야. 알겠니?
네.
그러니까 싹 다 아무것도 기억 안 났을 때, 아, 강의를 봐야지. 그럼 학원 다니지 말고, 알겠니? 딴 데 가. 그런 공부하지 마라. 에? 딴 데 가시게?
아니요.
열린, 뭐, 뭐 열린학원?
열린 수학이요.
열린수학? 자, 니은 봅시다. 자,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자, f 합성 gx가 뭐예요? 좀 되지지, 좀. 뇌 없는 돼지.
누가 되지요?
자, 봅시다. 잘 들어. 이거 마이너스에서 연속이란 얘기야? 동자? 연속이란 얘기야? 응? 연속이란 얘기야? 아니, 무슨 얘기야? 뭐가?
극한값이죠.
그렇지. 마이너스에서 극한값이 존재하죠. 이거는 연속이란 말 아니지?
네.
알았어? 자, 그러면 바로 주머니 갈게. 너 그러다 맞는다, 이 짤. 자, G 먼저 가죠. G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 나중에. 자, 시작하자. 시험 봐라. 자, G 함수의 일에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 얼마입니까?
일이요.
일이죠.
네.
어. 그럼 일의 우극한이야, 좌극한이야?
오, 그냥
그냥 함수값이요.
함수값, 그지? 에프 일 얼마니?
에프 일은 이요.
이.
자, 마이너스 일 좌극한 얼마입니까?
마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요.
마이너스 일. 그지? 마이너스 우극한 좌극한.
그냥 함수값이요.
그냥 함수값.
함수값 마이너스 일 됐니? F 마이너스 일 얼마예요?
네.
영.
일이요.
네?
영, 영,
영인데. 일 맞지 않아요?
영이요.
일.
일이요.
어? 아, 일이죠.
일이죠. 여기서 영이 왜 나옵니까? 극한이 아닌데.
극한이 아니기 때문에.
함수값 변화가 없잖아. 에? 그러니까 극한이 있어 없어? 극한이 있어 없어? 없어. 그지? 그러니까 니은은 틀렸죠.
네.
네.
완벽하게 틀렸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디귿.
네.
어, 함수 G 합성 에프엑스로 마이너스 연속이다? 지금 따져봤잖아. 극한 없는데 뭐, 그지? 이런 거는 보너스지, 그지? 니은 틀리면 이런 거야. 이런 문제 이제 문제 푸는 스킬인데 니은하고 디귿이 지금 연결되는 거 보이지?
네.
그지?
지금은 디귿은 G 합성 에프엑스.
음. 아, G 합성 에프엑스?
네.
네.
아, 다른 함수구나. 쌤이 늙어서 그래, 미안해.
아니, 다른
어.
자, G 합성 에프엑스네. 다른 함수네요. 자, y는 G 합성 에프엑스
다른
가 x는 마이너스 일에서 뭐라고?
연속,
자, 연속이다. 자, 따져봅시다. 어, F 먼저 가고 G 갑니다.
G
F 먼저 가고 G 갑니다. G 노란색 할게요. 됐어?
네.
앞에서 한 거 좀 지울게. 헷갈리니까. 자, 다시 갑시다. 잠깐만. 자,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
이.
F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 어, 이.
이
얘 우극한 좌극한
함수.
함수값,
함수값
함수값이니까 그냥 이. 그러면 지 이는 얼마니?
마이너스
육.
지 이는 얼마니?
일,
일이요.
일. 여기까지. 그지? 가볍게. 자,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자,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영.
영,
영.
함수값 영.
영. 자, 그러면 지 영 얼마?
마이너스
일.
지 영.
아, 일.
정신 차려라. 일이죠. 됐네. 일단 극한 있는 건 확인했어. 됐어.
네.
자, 그 다음에 함수값 마이너스 일. F 마이너스 일 얼마니?
일.
일이요.
일이죠. 지 일 얼마니?
일이요.
일이죠. 됐니? 그러니까 디귿은 뭐야?
네.
연속 맞습니다.
맞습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자, 어, 합성에 대한 얘기는 여기서 지금 끝나는 게 아니고 연결해서 계속 할 겁니다. 알겠죠? 음. 전화. 쉬었다 하자.